자, 전국의 모든 주부들과 재택 주부 집회원 여러분들이 박정희 씨를 응원하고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마페의 어린이 전화보다는 무지개 언니 전화가. 아, 보고 네. 싶으세요 네. 네. 자, 그러면 9단계 천만원을 확보하고 끝났습니다만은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10단계 문제가. 다음이 설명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구약성서 엽기에 나오는 거대한 영생의 동물. 영국 철학자 홉스의 저서. 만인의 만인에 대한 싸움 모르겠... 사탄... 그런네 이런... 모르겠습니다 답을 한번또 보고 싶으세요? 예네 <laughs> 자, 그러면 답을 보겠습니다 10단계 정답은? 리바이어던 이 정답이었습니다 네. 스타 리그 하이라이트는 결승전이고 시상식 하이라이트는 1위 시상입니다 여러분 1위를 박수 로 맞아 주시죠 시원한 조의 강민입니다. 두번 도전 끝에 정상에 오른 강민 선수에게는 1위 시상에 주식회사 NHN의 김성 김범수 대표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이번 대회 에 아낌없는 지원을 해 주신 NHN의 김범수 대표께서 올라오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어주십시오 네, 우승 트로피를 차지한 강민, 강민에게는 무려 2천만 원. 지금까지 KBS 한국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KBS 한국방송은 함께가자 대한민국을 2004년에 방송 지표로 증하고 국민의 수신료로 운영되는 국가기관방송으로서 본연의 의무에 충실하며 프로그램의 공익성과 품질을 높이고 시청자를 위한 최상의 방송 서비스를 하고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KBS 한국방송은 시청자가 주인이 되는 진정한 공영방송이 되고자 노력합니다. KBS 한국방송은 방송연회 심의규정을 준수합니다. 다음이 설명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구약성서 엽기에 나오는 거대한 영생의 동물. 영국 철학자 혹수의 저서 만인의 만인에 대한 싸움. 모르겠습사탄 그런. 네. 모르겠습니다. 답을 한번또 보고 싶으세요? 예. 네. <laughs> 자, 그러면 답을 보겠습니다. 10단계 정답은 리바이어던. 이 정답이었습니다. 네. 아유, 진짜로 비가치 난리야. 아이씨. 우리가 신고했나? 별꼴이 아니. 제스비건 날이 다오늘 일어서주세요. 일어서주세요. 네. 그래. 우동트럭피를 차지한 강민. 강민에게는 무려 이. 대표, 이창호 부장, 임주택 씨, 더욱 감사드립니다. 변사들이... 아, 시청자를 아, 먼저 생각하는 방송, EBS는 온토위의 전문 교육과 평생 교육을 위해 유익하고 재미있는 방송을 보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방송인 문화방송에서 근무하는 우리는 방송의 사회적, 역사적 사명을 깊이 인식하고 진실과 정의를 바탕으로 언론과 문화의 창달을 통해 국가의 발전과 국민의 복리 증진에 이바지하며 나아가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을 위해 노력할 것을 엄숙히 선언한다. 우리는 방송에 의국민이 참여하는 기회를 확대하여 사회 구성원의 열망이 반영되고 조화될 수 있도록 노력함으로써 바르고 의로운 공동체적 삶을 실현하는데 최선을 다한다 우리는 이러한 사명이 진실을 바탕으로 다양한 의견을 불편부당하게 다루는 공정방송을 통해 수행되며 공정방송은 문화방송의 독립성, 자율성 그리고 이에 상응하는 강한 책임감이 뒷받침되어야 이루어진다고 확신한다 우리는 이에 전문 직업인으로서의 자질 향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을 다짐하며 올바른 윤리의식을 확립하기 위한 원칙과 실천 기준을 마련하여 행동지침으로 삼기로 한다.